자, 91페이지 7번 문제로 설명을 해줄게. 자, 2차함수 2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8, 이게 두 수가 곱해질 거고, 그지? 그 다음에 는 x 마이너스 15래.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는 두 근의 합이거든. 두 근의 합이랑 두 근의 곱, 그지? 자, 이게 나오면 우리가 맨 처음에 생각해야 되는 게 뭐야? 근과 뭐 어떤 거? 계수와의 관계를 당연히 생각해야 되겠지. 그지? 이거는 기본인 거야. 이건 기본 개념. 그지? 두 근의 합이 나왔고 두 근의 곱이 나왔다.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 나와야 되는 걸 당연히 이렇게 머릿속에 이렇게 다 떠올려야 돼. 이렇게. 그지? 그 다음에 왼쪽은 이제 다 봤어. 두 근의 합과 곱이 나왔다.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야 된다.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려면 뭐 어떻게 정리되어 있어야 돼? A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다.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야 되겠지. 근데 왼쪽식 봤더니 어떻게 돼? 정리가 안 되어 있어. 그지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. 그지? 정리해서 뭘 하면 돼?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면 되겠지. 그지? 엄청 쉽지만 중요한 건 뭐야? 중요한 키포인트를 이렇게 찍는 연습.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 나왔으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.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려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다. 이렇게 식이 정리되어 있어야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. 그 밑에 있는 문제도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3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왔어. 그러면 또 다른 근이 뭐가 나와야 돼? 자연스럽게 머릿속으로 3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나와야 돼. 이거는 기본. 그지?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뭘 이용해야 되느냐. 선생님이 이렇게 근과 계수의 관계가 왜 중요하다고 했냐면 엄청 많이 나오기 때문에, 또는 잘 활용만 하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기 때문에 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지, 수업 시간에. 그러니까 이만큼 중요한 거야. 그래서 3 마이너스 루트 2가 근이다. 그럼 또 다른 근은 당연히 뭐가 나와야 된다? 3 플러스 루트 2가 나와야 된다라는 건 당연한 거야. 그지? 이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게 나왔으면 우리가 뭘 이용하는 거야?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는 거지. 그치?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두 근의 한 근을 알파와 또 다른 근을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무엇인지, 알파 베타가 무엇인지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것은 이렇게 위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고 정리되어 있을 때 마이너스 a분의 b 이게 되는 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. 계수, 근. 그지? 이건 다 알고 있지? 채연이가 다 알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는 거야. 알파 베타는 a분의 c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그럼 이걸 이용해서 뭐? 여기 이건 친절하게 정리가 되어 있네. 그지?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a잖아. A. 그러면 a라는 것은 우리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식에서 c 상수항에 해당하는 거지. 그지? 상수항에 해당하는 거니까 곱에 관련된 문제라는 거지. 그지? 이렇게 찾아가는 연습.
이렇게 찾아주면 실력을 많이 올릴 수 있다라는 거. 알겠지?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선생님이 아까도 그 카톡에서 얘기했듯이 우선 기본 개념은 당연한 거고, 기본 개념이 밑바탕, 그 다음에 이거를 적용한 풀이 과정을 쓰면서 적용하는 연습, 그 다음에 문제를 파악하는 능력. 지금 선생님 딱 했을 때 뭘 어떻게 파악했어? 7번 같은 경우는 아, 두 근의 합이 나왔고 곱이 나왔다. 그럼 이건 근과계수의 관계겠네? 그지? 이렇게 문제를 파악하는 능력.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심화력 또는 응용력이라고 하지? 이거를 이제 늘리는 이렇게 되겠지. 결국 이것만 잘하면 되는 거야. 기본 개념에서부터 어떻게? 심화력. 솔직히 우리 레벨 테스트 봤지만, 응? 선생님이 생각하는 건 기본 개념 풀이 과정은 당연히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되는 거고, 문제만 파악했어도 솔직히 그렇게 어려운 문제들이 아니었다고 생각해. 선생님이 다 문제를 봤는데, 선생님도 풀어봤는데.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, 기본 개념 풀이 과정 문제를 파악하기만 잘해도 선생님 볼 때는 7, 80점 무조건 나온다는 거야. 그러니까 7, 80점이라는 것은 한 문제당 5점짜리에 해당하는 거니까 한 4문제 정도, 그지? 틀리는 거겠지? 그 다음에 심화력 응용력을 요하는 문제는 솔직히 말하면 한 문제, 두 문제 정도? 선생님이 봤을 때, 선생님 판단했을 때, 그만큼 선생님이 봤을 때 3번에서 문제를 출제를 했지만 그만큼 잘 냈다라는 거예요. 선생님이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야. 심화를 요하는 문제는 솔직히 많이 없었어. 그러니까 문제 파악만 잘하는 연습, 뭐 두 근의 합, 곱 이거는 하는 거고, 한 근이 딱 나왔을 때, 그지? 나오는 거고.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또 있네. 자, 5번 보이니? 봐봐. 두 근의 비가 이렇게 나왔다. 그러면은 딱 나오자마자 선생님 뭔 생각이 나? 아, 1대2니까 나는 여기다 K배를 할 거야. 그럼 K배라면 얘는 K 대 2K가 되겠지? 그지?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야. 그러면은 K하고 2K가 나왔다는 건 뭐라고 했어, 선생님이? 1대 2라는 것은 비율이라고 했지만 K 대 2K라는 건 뭐라고 했지? 숫자라고 했지? 얘는 비율. 그러니까 1하고 2를 얘는 더할 수는 없어. 하지만 K하고 2K는 더할 수 있다 했지. 그러니까 이런 것들, 이런 게 파악하는 능력이 되겠지. 그 다음에 6번 같은 경우도, 그지? X-y, X-y가 딱 친절하게 보이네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얘를 치환하면 되겠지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것들. 세세한 것도 놓치면 안 되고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. 그리고 또 선생님이 지금 뭐 시험 문제들로 했지만 또 선생님 물어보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또 설명할 수 있는 문제들이 있으면 얘기해 줄 테니까 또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고.